빠바빠빠빠 생일 축하합니다.
그거 하기 어렵죠?
생일 축하.
<laughs> 어렵죠, 그거? 빠바바빠빠.
아, 실패했다. 아, 깜짝 파티예요.
네.
속았죠? <laughs> 아, 여기 앞에 보시면 2 써있고
아, 여기 이가 있네.
그럼 아니 <laughs> 여기 1, 2, 3번 이거 선물 있거든요?
야생마 아닙니까?
다 주는 거 아니니까 하나만 골라보세요.
예. 일단 큰 거.
이거 고른 거예요?
아니, 일단
일단 큰 거.
큰 거. 예.
큰 거 두 개 있음.
아, 큰 거 두 개 있네.
응.
그럼 왼쪽.
<laughs>
원래 미로 찾기를 할 때 왼쪽으로 가라고 했어요.
확실해요?
예.
열어보세요. 이제 열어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저기요.
뭐야?
저기 왜 이걸 <laughs> 선택하셨죠?
따. 예? 예?
이번 선물은 Your favorite.
아, 이번 선물.
<laughs>
잠깐만요.
하지마!
아니, 잠시만요.
아, 아니야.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
안 돼! 마지막 선물 보고 끄란 말이야. 이거 열어보시죠. For you.
For you. Cow meat change.
<laughs> 한글로 써있잖아요. <laughs> 왜 영어로 읽냐고요.
아, 예. 아, 예, 예, 예. 설명. 마플과 꾸몽이 만났을 경우 꾸몽은 마플에게 소고기를 사줍니다. 단 2019년 4월 23일까지 사용해야 합니다.
네, 유통기한 1년 정도 되고요.
<laughs> 2019년 4월 22일 날 소고기를 먹은 다음에 2019년 4월 23일 날 회를 요구하겠습니다.
<laughs> 이런. <laughs> 이런, 이제.
<laughs>
어쨌든, 이거 주려고 만든 건데, 바로 이걸 뽑아버리네.
아무튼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, 여기에 그 사과의 냄새가 좀 났음.
아, 사과를 과하게 넣었지.
네, 애플님이요?
네, 내 애플님?
네, 네이플이죠. 다 필요
코숑님?
아니라, 코숑 아니라고.
없고 지금 <laughs> 황금사과만 다 뽑아왔죠 지금.
가자! <laughs> 마플 신남.
어?
네?
마지막 선물입니다. 터트리세요.
예.
예.
에. 아, TNT가 너무 시원시원하게 안 터지네요.
나가야겠다. 생일 축하!
예.